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저희 채널에서는 좀 생소할 수도 있는 정비 관련 컨텐츠인데요. 보통 저희가 튜닝 파츠 개발 그리고 레이스 셋업 이런 업무를 위주로 하지만 그런 작업의 밑바탕에는 건전한 정비가 반드시 내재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정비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2015년식 S500 Maybach고요. 차주는 신형 S580 Maybach 흰색의 베이지 시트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간에 좋은 컨디션으로 차를 타기 위해서 오늘 정비를 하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일팬 갈아줘야 돼. 다 됐다는 흔적. 오늘 작업해야 될 게 오일팬 싹 갈고 부동액 reserve tank 이쪽 라인하고 다 갈고 엔진미미, 미션미미 다 갈고. 거기까지인가 소리야?
3mm long.
정품 오일팬, 미션미미 정품, 그리고 엔진미미
딱 돌아가면서
다 정품이죠 이거?
다이아는 없어요. 13 long.
엔진미미 신품, 죽은 거, 오일이 다 새나온 흔적. 얘도
13mm. 아까 롱 이거 빠진.
야, 보기만 해도 뿌듯하다. 저거 새거 딱 앉아있으니까. 미션미미.
더 찢었잖아.
그러네. 야, 얘는 수명이 한 얼마 정도 된다고 봐야 되나? 찢어졌어. 어우, 새거의 쫀득한 느낌. 한 땀 한 땀 마무리. 몇 통 들어갑니까?
9개? 오일팬 까갖고 9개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익스트림. 좋지. 9개째입니까?
응.
다 들어갈 것 같아?
더 들어가지.
9리터.
아, 더 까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10통. 야, 거의 뭐 오일팬 까고 안 까고에 따라서 거의 1리터 차이 나네.
한 1리터 차이.
Max?
워셔 깎고.
진짜 포도라고 적혀있네. 아, 이제 냉각수. 라인에서 지금 막 질질 새가지고 냉각수 저 안쪽에서 새는 걸 잡았더니 여기서 이제 또 새. 예, 연식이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 보조 탱크 바로 밑에서. 그래서 요거지. 그동안 열일한 플라스틱 파이프 폐기. 미미 바꾸고 진동이 1도 안 느껴지네.
자, 오늘 이제 벤츠 S500 Maybach 차량이고요. 이게 이제 2015년식이 돼서 사실 이제 연식을 어느 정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지금 영상에는 표현을 못했는데 예전 그 히터 밸브 안쪽 해가지고 그쪽에 냉각수가 이제 누수가 되는 게 있어서 그쪽 라인을 한번 교체를 했었고, 그때 이제 그 점화플러그 8개, 그 다음에 점화코일 8개를 그때 이제 다 교체를 했었었고, 그때 이제 그 부동액 누수되는 부분을 수리를 해서 괜찮겠거니 했더니 이번에는 보조 탱크 바로 초입에 있는 그 플라스틱 파이프에서 또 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액이 조금씩 줄어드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요번에 그 파이프까지 같이 교체를 했고, 오늘의 이제 메인 작업은 엔진 미션 미미 총 3개죠. 그거 교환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지금 오일도 다 교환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시운전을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와, 야, 진동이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야, 원래 이 차가 이랬던 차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미미 상태가 다 안 좋았죠. 막 미션 미미 찢어지고, 엔진 미미도 왼쪽 거죠. 왼쪽 거는 다 터져서 아까 막 오일이 막 새 나오는 그런 모습을 봤고, 지금 야, 이게 핸들의 진동이 1도 안 느껴집니다. 1도 안 느껴지고 완전 신차가 된 느낌이에요 지금. 와, 이거 완전, 그치, 이 차는 원래 이런 차였죠. 에어컨 좀 켜고, 너무 더우니까. 야, ABC 서스펜션 역시 뭐 이게 원래 ABC 서스펜션이 굉장히 잘 터지고 그 내구성이 떨어진다 그랬는데 이게 개선품이 언젠가 한번 나왔었어요. 그걸로 그때 이제 보증기간 내에 한번 교체를 한 이후에 ABC 서스는 안 터지네요. 안 터지고, 야, 아직도 지금 이게 교체를 하고 지금 거의 한 4년 정도, 4년, 네, 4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근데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확실히 뭔가 개선이 되긴 했나 봐요. 야, 그리고 이게 미미 바꾸고 체감되는 이 느낌은 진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지금 이 S500, S600 마이바흐들은 이제 사실 이런 무게가 워낙 나가는 차다 보니까 뭐 이렇게 가속주행을 안 하더라도 공도에서 살살 타고 다니기만 해도 차 자체에 어마어마한 로드가 오는 그런 차다 보니까 사실 그런 뭐 하체 뭐 여러 부품들도 마찬가지고 엔진 마운트, 그러니까 뭐 미미 종류들, 요런 것들에 분명히 이제 문제가 생긴 시기예요. 그래서 한 번씩 이게 사실 뭐 경고등이 들어오고 막 그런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게 서서히 맛이 가다 보니까 내 차가 한순간에 뭐가 문제가 빵 있으면은 아, 이거 고쳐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모르고 지나칠 수 있거든요. 근데 막상 열어보면 문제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저도 뭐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연식을 보고 뭐 이제 소모성 부품들은 지금 교체를 하면서 컨디션을 회복시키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강추입니다. 지금 차가 신차가 됐어요. 그래서 뭐 가끔 오늘과 같은 꼭 뭐 트랙이나 뭐 어떤 스포츠 주행, 그 다음에 튜닝 관련 이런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가끔 제가 시간이 될 때 이런 정비 컨텐츠들도 한 번씩 여러분들하고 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